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다시 봐도 닥터 또봄입니다.
또 보고 싶은 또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구독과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 부탁해요.
<laughs> 구독 꼭, 좋아요 꼭. <laughs> 사실은 저희가 수능 본 지가 엄청 오래됐잖아요.
공부
사실 그래가지고 모르는 문제는 많았던 것 같아요.
네, 20년 넘었죠. 네.
근데 뭘 모르는 문제고 이런 것까지는 기억이 안 나고.
기억 안 나고 원래 공부가 원래 끝도 없는 거고 사실 뭐 다 아는 것 같아도 또 다시 보다 보면 헷갈리는 것도 있는 거고 그런 거라서 당연히 뭐 몰랐던 것도 있고 찍었던 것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 맞아. 맞아. 맞아요. 일단 그때는, 지금은 사실은 진짜 제가 예전에 브이로그에서도 알지만 되게 커피 중독자라서 카페인을 막 마셔도 특별히 영향이 없는데, 사실 학생 때만 해도 커피를 거의 안 마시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전날 쉽게 말하면 잠이 잘 못 잘 만한 행동들, 그 수능 전날에 원래 예비 소집이라고 해서 미리 시험장도 가보고 그러잖아요.
마셨던 경험이 없었죠. 네. 맞아요. 전날 가보죠. 네.
갔다 와서 좀 일찍 시간이 있는데 피곤하다고 초저녁에 잔다던가 <laughs> 초저녁에 잠깐 눈 붙였다가 새벽 2시에 눈 뜨면 <laughs> 그런 거나 아니면 커피를 마신다거나 카페인이 들어간 거 마신다 그런 건 일단 저는 되게 좀 피했던 것 같아요.
자버리면 <laughs> 그러다가 좀 깨버리면 저도 마찬가지고 이게 원래 그 사이클이나 루틴이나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 전날이라고 특별하게 생각해서 뭐 잠을 안 자고 뭘 보려고 노력한다거나 막 하다 보면 오히려 사이클이나 그 컨디션에 영향을 많이 주는 것 같아서 그냥 늘 늘 돌아가던 사이클대로 하는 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.
네. 사실 솔직히는 그러니까 그 고등학교 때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솔직히 저는 기억은 잘 안 나고, 근데 이제 아마 공부하는 습관이 고등학교 때랑 대학교 때랑 다 비슷하겠죠.
잘 기억 안 나고. 음,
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좀 반복해서 많이 보는 편이에요.
음,
반복해서 보는데 이제 처음에는 한 70%만 보고 그 다음에 볼 때는 좀 더 영역을 넓혀서 추가적으로 더 보고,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 번에 걸쳐서 100%를 완성해가는 식으로 항상 공부를 좀 했던 것 같아요, 저는.
추가적으로. 음. 저도 뭐 비슷한데 고등학교 때나 아니면 뭐 중학교 때나 어릴 때부터 조금 그 책이나 이런 거를 교과서를 보면 그 페이지를 이렇게 좀 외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. 페이지 외우려고 하고 그래서 약간 암기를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고 이게 공부하다 보면 그리고 이렇게 문제집 같은 거 풀다 보면 자기가 잘하는 분야나 이쪽은 이 점수가 잘 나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재밌어가지고 계속 그쪽으로 더 가는 경향들도 있는 것 같은데 냉정하게는 자기가 잘하는 것보다 좀 못하는 거를 잘 추려서 그거에 더 집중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이게 하다 보면 잘하는 게 계속 재밌어가지고 더 파게 되는 경향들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거보다 자기가 약한 부분을 좀 잘 보완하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네요.
저는 그냥 집에서 부모님하고 대길주를 마시긴 마셨는데 정말 그냥 한 잔? 예.
저도 그냥 친구들이랑 맥주, 근데 병맥주 같은 거 뭐 한 잔 마셨던 기억이 살짝 나요.
네.
네.
<laughs> 재밌는 에피소드가 없어. 저는 이제 거의 수능 한 100일 정도 남았을 때부터는 이제 수능 전날이랑 그 다음에 수능 볼 때 쉬는 시간에 볼 만한 그런 약간 요약 정리 같은 거를 계속 틈틈이 했던 것 같아요.
내용 정리.
그래서
저 같은 경우 사실은 조금 전날에 잠을 잘 못 자는 편이긴 하거든요.
음,
약간 예민해가지고 자려고 누우면 계속 모르는 게 생각이 나가지고 다시 마지막에 조금 정리해서 외워야 될 거나 이런 것들 위주로 좀 봤던 것 같고, 불 끄고 누웠다가 잠깐 <laughs> 생각나면 잠깐 잠깐 보다가 가능하면 일찍 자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<laughs> 사실 징크스는 특별히 없었던 것 같고, 그냥 뭐 누구나 마찬가지인데 시험 전에는 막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 거 싫어해가지고 뭐 책상에서 뭐 떨어뜨리면 뭐, 이게 뭐 땅에 붙었네 뭐 <laughs> 그러니까 혼자 그렇게 되새기고 의식.
그러니까 항상 시험이 겨울에 있잖아요.
네,
겨울에 있으니까 꼭 이거를 이제 적정한 온도에서 시험 보는 <laughs> 거에 대해서 너무 따뜻하면 졸리고 너무 추우면 추워서 집중이 안 되지 않을까?
맞아요. 추우면 집중이 안 되고
그러니까 약간 항상 그거에 노심초사해가지고
채점하면서는 아니고 그냥 집에 가는 길에 나쁘진 않겠다 뭐 그냥 그런 느낌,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. 채점은 그 다음 일이었던 것 같고
저는 이제 저는 재수를 했으니까 이제 현역 때는 그냥 느낌이 왔어요. 그냥 현역 때는
아니다 싶은 느낌이었어요.
그냥 아 나는 졸업식은 못 갈 수도 있겠다. <laughs> 고등학교 졸업식은 여러 가지로 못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그냥 문을 나서면서 들었고, 사실 재수했을 때는 저는 느낌은 좋았는데 사실 채점하고 좀 많이 실망하긴 했어요. 채점하고는. 근데 나갈 때는 느낌은 좋았었는데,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온도, 졸음 <laughs> 이런 거에 너무 민감해서 약간 저는 그냥 이게 뭐 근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좀 이렇게 기름진 걸 먹으면 특히 막 그 잠이 너무, 예, 그래서 뭐 시험 공부할 때도 대학교 다닐 때도 그랬는데 점심에 뭐 중국집 가서 짜장면 탕수육 먹으면 그냥 그날은 그냥 예, 자다가 자다가 집에 가는 <laughs> 그런 거여가지고 그래서 항상 그 수능 날 때도 그렇고 이렇게 시험 볼 때 좀 이렇게 막 기름진 거 없이 그냥 밥이랑 뭐 약간 밑반찬, 뭐 나물 반찬 같은 거 그런 거 위주로 싸갔던 것 같아요.
네. 음, 소화가 안 쏟아지니까. 먹으면 졸리죠. 맞아요, 맞아요. 오후 소화 못했죠. 맞아요. 피하, 맞아. 음, 음.
그냥 담백하게.
저도 약간 그 시험날 되면 아침부터 이제 소화 잘 안 되고 막 조금 그래가지고 아침 식사도 그냥 죽 같은 거나 아니면 소화 잘 되는 거 조금 먹었던 것 같고, 뭐 점심이나 이런 것도 그냥 진짜 속에 부대끼지 않을 그냥 그런 기본적인 것들만 먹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오후에 졸지 않으려고 커피 같은 거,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.
예. 수능 전에 어렴풋이 기억나는 게 누가 이렇게 잘 찍으라고 이만한 도끼 모양의 그런 엿이었는지 초콜릿을 줬는데 그게 깨진 거예요. 줬는데 열어보니까 깨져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주신 그 마음은 되게 감사했는데 <laughs> 뭔가 이걸 열었을 때 좀 심란하긴 했던 기억이 나네요.
아저씨, 이거 어떻게 하게 했. 저는 막 특별히 기억나는 선물은 없었던 것 같고, 그냥 뭐 가족들이 막 이제 잘 보라고 막 기도해 주시고 그런 것 때문에 그냥 그 마음만 받아서 막 <laughs> 열심히, 열심히 했어요.
네, 수험생 여러분, 사실 저희는 이제 수능 본 지 정말 오래돼가지고 조금 어떻게 보면 좀 먼 거긴 한데 사실 시험 자체는 정말 대학교 때 또 어마어마하게 많이 봤으니까요.
일하는 건 많이 받고.
그래서 결국 제가 시험을 계속 보면서 느낀 거는 이제 당일날이 제일 중요한 것 같긴 해요. 뻔한 얘기지만 이제 뭐 내가 그 전에 뭘 못했던 거, 미리 준비하지 못했던 거를 막 너무 신경 쓰고 후회하기보다는 지금까지 준비한 거를 이제 그냥 정리를 하고 앞으로 시험 당일날 어떻게 얼마나 더 본인의 최상의 컨디션에서 침착하게 잘 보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은 시험에 다가오고 또 자기가 준비하지 못한 부분이 이제 생각이 나면 굉장히 조급해지고 그러다 보면 오히려 정말 중요한 걸 놓치는 경우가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준비 남은 기간 동안 침착하게 준비 잘 하시고 시험 당일에도 소기의 이제 성과 잘 거두시기를 응원.
사실은 이제 그 수험 생활이라는 게 뭐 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고 사실 뭐 누구나 한 번씩은 겪는 거기 때문에 나만 이렇게 힘든 거는 아니고 다 같이 겪는 거거든요. 그래서 너무 뭐 외롭다거나 힘들다거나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주어진 시간에 그냥 주어진 어떤 그 사이클에 맞춰서 잘 정리했으면 좋겠고, 나아가서 잘 정리해서 시험날 꼭 건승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응원하겠습니다.
네, <laughs> 저희가 사실은 이제 수능에 대한 얘기도 좀 하고 수험생분들 좀 응원하려고 이렇게 교복 컨셉으로 좀 맞춰 입어봤어요.
아, 맞네. <laughs> 교복 컨셉으로
왜냐면 사실 그냥 평상시 입는 가운이나 아니면 평상시 입는 옷을 하면 저희 마음도 사실 그렇고 보시는 분도 좀 공감이 안 되실 것 같아서 조금 저희도 사실 옷이라도 입으면서 과거를 좀 더 <laughs>
안 될 수. 맞아요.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또 그 수험생분들과 마음을 함께하기 위해서 저희도 준비해봤습니다.
<laughs> 더 늙기 전에 이런 특집을 찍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더 늙었으면 진짜 지금보다도 더 많은 저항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입니다.
어색하긴 하지만 더 현타 오죠. 맞아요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대박나세요. <laughs>
건승하세요.